그리고 투톱은 한 명은 라인 브레이커를 가져가는 게 좋고 한 명 정도는 또 연계를 좀 해줄 수 있는 그런 선수를 가져가는 게 좋아서 무플스나 박스 안의 여우 선수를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자, 그럼 iconic이랑 레전드의 어떤 추천 베스트 11을 보자면 수비형 골키퍼로는 확실히 칸이랑 체흐가 되겠고요. 센터백은 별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캠벨, 베켄바워, 푸욜 이렇게가 추천드리는 바고, 사이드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호베르토 카를로스를 제외하고 카푸 정도까지가 이제 마지노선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리고 박지성이랑 푸티도 약간의 다양성을 가지고 있다는 측면에서 사이드백으로 들어가면 되겠고, 엄청나게 높은 수비력 그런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결국에는 조직력과 어떤 너무 튀어나가지 않는 그런 라인 유지, 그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 정도로 추천해 드렸고요. 자, 산소 탱크랑 플레이메이커, 앵커맨만 아니면 되기 때문에 사실 앵커맨들은 다 뺐습니다, 추천 명단에서. 그래서 네드베드, 뭐 박지성, 푸티, 레이카르트, 비에이라, 사비 알론소, 그리고 피를로 이렇게 패스 좋은 애들도 상관없거든요. 완전 피지컬이 밀려도 또 이제 뒤에서 수비를 한 번 더 해주기 때문에, 두 줄 수비를 해주기 때문에 피를로처럼 패스 잘하는 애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마테우스, 제라드, 램파드, 뭐 스콜스, 롭슨, 사비, 구티, 굴리트 다 들어가도 상관이 없는 가운데 라인입니다. 그리고 사실 4-4-2 형태에서 좌우 이제 미드필더는 정해졌다고 보면 돼요. 왜냐면 긱스랑 베컴이기 때문에 좌긱스 우베컴으로 가는 게 가장 효율적이고, 그러나 좀 다양성을 가져간다 하면은 피레스도 나쁘지 않고 박지성도 움직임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네드베드 뭐 워낙에 레프트에서 좋은 선수고, 그리고 이니에스타처럼 좀 침투를 잘하는 선수도 필요하긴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크로스의 달인이면 가장 좋아서 베컴이 사실상 가장 좋은 후보고요. 그리고 융베리도 오른쪽에서 나쁘지 않고, 롭슨처럼 이선 침투해주는 선수도 좋고, 램파드처럼 이선 침투해주는 선수도 나쁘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투톱을 보자면은 굴리트 이렇게 무플스 형태가 굉장히 좋고요. 호날두도 무플스고, 밤바처럼 연계 좋은 선수도 좋고, 토레스, 뭐 루메니게, 델피에로처럼 라인 브레이커도 좋고, 래시포드도 나온다고 하면은 뭐 적폐겠죠. 그리고 연계가 좋은 라인 브레이커인 포를란도 훌륭하고, 클루이베르트랑 사실 크루이프도 좋긴 한데 클루이베르트가 저는 좀 더 낫다라고 보는 게 얘는 헤딩까지도 가능해서 이제 사실 주 루트가 긱스랑 베컴이 올려주는 그 크로스를 잘 받아먹을 수 있는 선수면 좋거든요. 그래서 클루이베르트도 굉장히 추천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제가 고른 이제 4-2-2-2 형태의 베스트 11은 이렇게 됩니다. 말디니, 캠벨, 베켄바워, 카푸, 그리고 긱스, 베컴이 좌우를 맡고 레이카르트랑 비에이라가 중원을 장악하고, 그래서 이렇게 8명이서 수비 블록을 형성하고, 그리고 공격은 이렇게 찔러줬을 때 얘가 얘랑 주고받으면서 골을 넣는다거나 아니면은 베컴이나 긱스가 올려준 거를 클루이베르트가 잘 해결하는 그런 형태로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보라돌이 같은 경우에는 오블락, 한다노비치, 쿠르투아가 수비형 골키퍼로 괜찮은 선수들이고요. 그리고 센터백 라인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사실 빌드업에 국한되지 않고 수비력이 좋거나 뭐 다양한 선수들 가져가도 돼요. 오버랩까지도 다 가능하기 때문에 뭐 반다이크, 바란, 데리흐트, 산체스 같은 빌드업도 괜찮고, 라모스나 뭐 피케는 조금 제외를 했고, 로마뇰리처럼 오버랩도 좋고, 강한 압박인 쿨리발리랑 티아고 실바도 훌륭하고요. 뭐 마갈량이스도 마찬가지. 그리고 세네시, 쥘레, 그리고 키엘리니 다 훌륭한 선수들입니다. 사이드백은 너무 공격적인 애들만 좀 뺐어요. 그러기 때문에 아놀드 같은 경우에는 좀 넣긴 했는데 그래도 비추하는 바고, 파바르나 아니면은 완비사카 정도 괜찮을 것 같고, 레프트는 알라바나 뭐 로버트슨 이 정도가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산소 탱크나 뭐 플레이메이커, 중앙 미드필더를 맡아줄 선수들로는 뭐 캉테, 데용, 사울이 굉장히 수비적인 역할도 잘하고 또 이제 공격에도 패스도 잘 뿌려주기 때문에 왼쪽으로 사울을 쓰면 좋겠고, 티아고, 고레츠카, 카마빙가, 뭐 은돔벨레, 발베르데, 데파울. 발베르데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선수니까 넣어봤고, 파티가 산소 탱크입니다. 제가 어제 강한 압박이라고 했는데 산소 탱크가 맞습니다. 그리고 토날리, 킴미, 데브라이너, 뭐 에릭센, 크로스 이렇게 잘 패스를 뿌려줄 수 있는 선수들도 들어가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고, 앵커맨만 아니면 괜찮다. 그러나 카마빙가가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센터 미드필더로 놔서 그 앵커맨 특성을 풀어주는 그런 역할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레프트랑 라이트 미드필더 같은 경우에는 손흥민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마네, 아자르, 뭐 스털링, 안수파티, 네이마르, 사네 이 정도가 왼쪽에 들어가면 좋겠고, 오른쪽은 키에사, 산초, 그리고 클루셉스키 괜찮고, 그린우드, 코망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 베컴급의 선수는 없기 때문에 뭐 드리블 잘하고 또 윙 스트라이커 역할로 해서 쭉 치고 나갈 수 있는 선수들이 좀 주로 포진이 됐고요. 역발은 좀 비추입니다. 역발은 좀 비추고, 그리고 공격진에는 음바페나 뭐 호날두, 루카쿠, 자파타도 이제 슈퍼조커가 달린 박스 안에 여우기 때문에 추천하는 바이고, 모라타 뭐 슈퍼조커기 때문에 후반에 나오면 굉장히 좋고, 마샬, 뭐 제주스, 마렌, 보아도 다 마찬가지, 홀란드까지 마찬가지고, 라울 히메네즈가 이제 저는 클루이베르트의 약간 하위 호환이라고 했기 때문에 얘가 연계도 괜찮고 헤딩이나 골결도 나쁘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추천드리는 바이고, 오바메양처럼 라인 브레이킹을 한 번에 해서 역습 한 번에 그냥 1대0으로 경기를 끝내버리는 그럴 수 있는 선수들을 쓰는 것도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그래서 제가 고른 4-2-2-2 형태의 보라돌이 베스트 11은 이렇게 됩니다. 사실 라울 히메네즈를 여기에 넣을까 많이 고민을 했는데 호날두 자리에 그래도 날두가 좀 더 낫지 않나 싶어서 이렇게 했고요. 손흥민이 들어갔고 사울이랑 고레츠카가 중원을 탄탄하게 지키고, 클루셉스키가 굉장히 그 공격적으로 센터포워드까지 맡을 수 있는 어떤 골결이 높은 선수기 때문에 이쪽에 두면서 pinpoint도 올려주고 그리고 지가 직접 슛도 때리는 그런 선수로 기용을 하시면 되겠고, 이렇게 단단하게 이렇게 8명이서 수비 라인을 구축을 하다가 한 번에 역습 한 번에 그냥 끝내버리는 그런 형태로 승률을 올리는 게 아무래도 이 4-4-2 형태의 가장 큰 매력이자 어떤 상대방을 진짜 한숨 나오게 하는 그런 경기 방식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고른 종합 베스트 11은 이렇게 됐습니다. 사실 아까 그 iconic 베스트 11에서 로버트슨이랑 바란이 한 자리씩 차지했고 베켄바워가 좀 밑으로 내려온 거, 이거 말고는 달라진 건 없거든요. 로버트슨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pinpoint 궤적이 좋기 때문에 한 번에 이렇게 역습을 통해서 루메니게한테 전달해서 루메니게가 원터치 슛으로 경기를 마감시키는 그런 역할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로버트슨을 좀 기용을 했고, 나머지는 뭐 그대로 iconic으로 가는 게 좋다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어떠신가요? 4-2-2-2 형태 조금 이해가 되시고 또 경기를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 조금이나마 이제 감이 잡히셨으면 좋겠고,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주말간에도 건강 잘 챙기시고 폭발적인 구독자 증가를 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